안녕하십니까, 파스텍입니다. 자세한 제품 설명에 앞서 파스텍 이더넷 제품군과 이더넷 total solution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스텍 이더넷 제품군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Ezi-Servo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Ezi-Servo는 Closed Loop Stepping System입니다. 그리고 Ezi-Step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Ezi-Step은 Open Loop Micro Stepping System입니다. 그 다음으로 Ezi-MotionLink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Ezi-MotionLink는 AC 서보 드라이브용 1축 모션 컨트롤러입니다. 마지막으로 Ezi-IO라는 브랜드는 디지털 입출력 모듈입니다. 파스텍 이더넷 제품군에는 이처럼 Closed Loop Stepping System에 Ezi-Servo 제품군이 있고 Open Loop Micro Stepping System에 Ezi-Step 제품군이 있습니다. 그리고 AC 서보 드라이브용 1축 모션 컨트롤러인 Ezi-MotionLink 제품군이 있으며 이 세 제품군은 기본적으로 모션 컨트롤러 내장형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입출력 모듈인 Ezi-IO 제품군이 있습니다. 각 제품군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Ezi-Servo 제품군입니다. Ezi-Servo 제품군은 Closed Loop Stepping System의 standard 타입인 Ezi-SERVO 2 Plus-E MINI, 드라이브 타입인 Ezi-SERVO 2 Plus-E MINI, 모터, 고정밀도 엔코더, 드라이브, 모션 컨트롤러 및 이더넷 네트워크가 합쳐진 일체형 타입인 Ezi-SERVO 2 Plus-E ALL 총 3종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Ezi-Step 제품군입니다. Ezi-Step 제품군은 Open Loop Micro Stepping System의 standard 타입인 Ezi-Step 2 Plus-E MINI, 드라이브 타입인 Ezi-Step 2 Plus-E MINI 총 2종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Ezi-MotionLink 제품군입니다. Ezi-MotionLink 제품은 야스카와 미쯔비시 등 각종 AC 서보 드라이브에 서보 인터페이스 커넥터에 직접 꽂아 사용할 수 있는 1축 모션 컨트롤러입니다. 마지막으로 Ezi-IO 제품군입니다. Ezi-IO 제품군은 디지털 입출력 모듈입니다. 이처럼 파스텍 이더넷 제품은 총 7종이 있습니다. 다양한 타입의 제품을 구비함으로써 PC를 사용하는 고객에게 스텝 모터, AC 서보 모터, 디지털 입출력 모듈을 별도의 모션 컨트롤러 없이 PC의 표준 이더넷 포트만을 통하여 장비 제어가 가능한 total solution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total solution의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total solution의 의미와 파스텍 이더넷 제품군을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7종의 제품 중에서 각종 AC 서보 드라이브와 직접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 1축 모션 컨트롤러인 Ezi-MotionLink Plus-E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Ezi-MotionLink Plus-E 제품을 소개해 드리기 앞서 한국 시장 상황을 예로 들어 파스텍 이더넷 제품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객이 장비를 구성할 때 메인 마스터로 PC, PLC 등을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한국 시장의 경우 이 메인 마스터가 주로 산업용 PC입니다.
거의 70에서 80% 이상이 PC 기반으로 장비를 구성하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제조 장비의 제어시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이 유연하기 때문입니다. 즉, 접근성이 좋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윈도우를 바탕으로 한 PC와 직접 연결하여 윈도우 기반의 프로그래밍 환경에서 고객이 손쉽게 장비 프로그램을 구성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의 경우 대부분의 고객이 앞서 설명드린 파스텍 이더넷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퍼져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은 PC이고 윈도우를 바탕으로 한 C++, C, C# Visual Basic, LabVIEW 등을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범용성이 넓습니다. 따라서 파스텍 이더넷 제품은 이런 프로그램 언어를 위한 API를 제공하기 때문에 다양한 고객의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에 최적입니다. 이처럼 장비 구성 시 접근성과 범용성이 중요시되는 PC 기반의 한국 시장에서 파스텍 이더넷 제품은 최적의 솔루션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 장비를 예로 들어 이더넷 제품 개발 컨셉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장비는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카메라 모듈의 렌즈와 센서를 정렬하는 장비입니다. 왼쪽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고객은 한 장비에 파스텍의 이더넷 제품 중 Closed Loop Stepping System의 standard 타입인 Ezi-SERVO 2 Plus-E 10축, 그리고 AC servo 5축을 적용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제조 장비를 구성할 때 스텝 모터, AC 서보 모터, 입출력 모듈 등이 동시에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 10축의 Ezi-Servo의 경우 고객이 이더넷 포트를 통해 PC에 직접 연결하여 파스텍이 제공하는 윈도우 기반 API를 사용하여 제어가 가능하지만 이 5축의 AC 서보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모션 보드가 필요합니다. 고객은 Ezi-Servo를 제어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환경, AC 서보를 제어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환경, 즉 두 가지의 다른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을 구성해야 합니다. 이는 고객 입장에서 번거로운 일임과 동시에 AC 서보 5축을 제어하기 위한 별도의 모션 보드에 의해 장비 원가가 올라갑니다. 또한 AC 서보의 펄스단에서 모션 보드로 연결되는 길고 두꺼운 배선 다발이 필요하게 되어 배선이 복잡하게 됩니다. 다음 장에서 이 내용에 대해 그림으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기존에는 AC 서보 5축을 제어하기 위해 별도 모션 보드가 필요하였고 AC 서보 드라이브에 서보 인터페이스 케이블을 거쳐 길고 많은 배선 다발이 모션 보드에 연결되어야 했기 때문에 배선이 복잡하였습니다. 이러한 불편은 폐사 제품인 Ezi-MOTIONLINK Plus-E를 사용하여 해소할 수 있습니다. Ezi-MOTIONLINK Plus-E는 AC 서보 드라이브에 서보 인터페이스 커넥터에 꽂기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 이더넷 타입의 1축 모션 컨트롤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어 파나소닉 AC 서보 드라이브가 있습니다. 이 파나소닉 AC 서보 드라이브의 서보 인터페이스 커넥터에 Ezi-MOTIONLINK를 바로 부착 가능합니다. 파나소닉 AC 서보 드라이브의 서보 인터페이스 커넥터는 3M 50핀이고 대부분의 주요 AC 서보 드라이브도 이 3M 50핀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파스텍의 Ezi-MOTIONLINK도 E3M 50핀 커넥터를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요 AC 서보 드라이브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다만 pin map은 AC 서보 드라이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야스카와 AC 서보 드라이브의 servo on 신호가 5번이면 미쯔비시는 7번으로 할당만 되었을 뿐 인터페이스의 기능은 동일합니다. 이것은 국산 AC 서보 드라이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AC 서보 드라이브에서 케이블을 통해 모션보드로 이어지는 복잡한 배선 다발이 사라지고 Ezi-MOTIONLINK라는 1축 모션 컨트롤러를 사용함으로써 별도 모션보드 없이 이더넷 통신 케이블만으로 5축의 AC 서보를 파스텍이 제공하는 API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Ezi-SERVO 10축과 AC 서보 5축을 제어하기 위해서 두 개의 다른 소프트웨어 환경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Ezi-MOTIONLINK를 사용한다면 AC 서보 5축도 하나의 이더넷 네트워크와 Easy Servo의 API를 통해 같은 소프트웨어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총 15축의 스텝 모터와 AC 서보 모터를 프로그램 하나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텝 모터, AC 서보 모터, 디지털 입출력 모듈을 별도의 모션 컨트롤러 없이 하나의 이더넷 포트를 통하여 장비 제어가 가능한 total solution 개념이 적용된 실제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장비에는 스텝 모터인 파스텍의 Ezi-SERVO 2 Plus-E, 디지털 입출력 모듈인 파스텍의 Ezi-IO Plus-E, AC 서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C 서보 총 8축에 각 축당 AC 서보 드라이브용 1축 모션 컨트롤러인 Ezi-MOTIONLINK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8축의 AC 서보는 Ezi-MOTIONLINK를 통해 이더넷 통신으로 daisy chain 연결되어 있고 파스텍의 이더넷 제품인 Ezi-SERVO 2 Plus-E와 Ezi-IO Plus-E와도 daisy chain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간단한 배선을 통해 AC 서보와 Easy Servo를 동시에 하나의 이더넷 네트워크로 제어 가능합니다. 디지털 입출력 모듈까지 동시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소형 장비의 경우 Ezi-MOTIONLINK를 사용한다면 AC 서보를 위한 별도 모션 보드 없이 하나의 이더넷 네트워크를 통해 스텝 모터, AC 서보, 디지털 입출력 모듈을 파스텍의 API에 의해 제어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파스텍 total solution이 적용됨에 따라 모션보드가 필요 없어지고 모션보드와 AC 서보를 연결하기 위한 배선 또한 줄어듦으로써 결과적으로 원가 절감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파스텍 이더넷 통신 제품은 기본적으로 윈도우 기반의 API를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여 C++, C, C# Visual Basic, LabVIEW 등 고객이 개발 언어를 선택해서 프로그래밍 하실 수 있습니다. API 외에도 GUI 소프트웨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해당 소프트웨어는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파스텍은 GUI 소프트웨어인 EasyMotion Plus E와 윈도우용 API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GUI 소프트웨어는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의 주소로 접속하여 홈페이지에 다운로드 탭에 마우스 포인터를 위치하면 간편 다운로드라는 항목이 나타납니다.
해당 항목을 클릭하면 제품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리스트의 제품 중 Ezi-MOTIONLINK Plus-E 제품의 프로그램 버튼을 클릭하시면 GUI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이더넷 지원 제품군의 프로그램 버튼을 클릭해도 동일한 GUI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스텍의 이더넷 GUI인 EasyMotion Plus E를 설치한 경로에 Example 폴더에서 C#, C++, LabVIEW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고 Include 폴더에서 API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C샵의 32비트 API는 Include 폴더에, 64비트는 include_x64 폴더에 있으며 C++의 32비트 API는 include_x86_cpp 폴더에, 64비트는 include_x64_cpp 폴더에 있습니다. 정리하면 한 장비, 특히 소형 장비의 경우 파스텍의 이더넷 제품은 모션 컨트롤러 내장형이기 때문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모션 보드가 불필요하며 표준 이더넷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스텝 모터, 서보 모터, 그리고 디지털 입출력 모듈까지 하나의 이더넷 네트워크로 장비 전체를 구성 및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회사가 목표로 하는 total solution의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통해 앞서 설명드린 적용 사례와 같이 스텝 모터와 AC 서보 모터, 디지털 입출력 모듈을 하나의 이더넷 네트워크로 제어하는 것을 데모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스텍의 이더넷 제품 중 Closed Loop Stepping System의 standard 타입인 Ezi-SERVO 2 Plus E 28축, AC 서보 4축, 즉 스텝 모터와 AC 서보 모터 총 32축과 디지털 입출력 모듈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데모에 사용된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Ezi-SERVO 2 Plus E와 미쯔비시, 파나소닉, 야스카와, 산요의 AC 서보를 Ezi-MotionLink로 연결하여 동시에 32축을 제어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C 서보와 Easy Servo를 하나의 이더넷 네트워크와 프로그램으로 제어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별도 모션보드가 필요 없이 PC만으로 간단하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스텍의 이더넷 total solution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장부터 Ezi-MOTIONLINK Plus-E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Ezi-MOTIONLINK Plus-E의 제품 혁명입니다. Ezi-MOTIONLINK Plus-E 제품은 서보 인터페이스 커넥터에 직접 연결하여 사용하는 이더넷 기반의 AC 서보 드라이브용 1축 모션 컨트롤러입니다. 예시 형명을 보면 ML은 모션링크의 약자이며 P는 Plus E의 약자로 모션 컨트롤러, 내장형 이더넷 통신 제품을 의미합니다. YAS는 야스카와의 약자입니다. 지원 가능한 AC 서보의 종류는 야스카와, 미쯔비시, 파나소닉, 산요전기, RS 오토메이션, LS 메카피온, 그리고 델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AC 서보 드라이브에 직접 연결이 가능하여 배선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카탈로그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드린 Ezi-MOTIONLINK 제품의 특징을 정리해보겠습니다. Ezi-MOTIONLINK Plus-E는 Ethernet 기반의 AC 서보 드라이브용 1축 모션 컨트롤러로 서보 인터페이스 커넥터에 직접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AC 서보 드라이브의 서보 인터페이스 커넥터는 Ezi-MOTIONLINK와 같이 3M 50핀을 사용하기 때문에 미츠비시, 야스카와, 파나소닉 등 각종 AC 서보 드라이브에 Ezi-MOTIONLINK를 쉽게 직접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PC 사용자를 위한 윈도우 기반 API 및 GUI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복수의 응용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이 직접 사용하는 장비 프로그램이 구동 중인 경우에도 회사의 GUI 프로그램을 통해서 파라미터 값, 입출력 상태, 위치값, 속도값 등을 모니터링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장비 세팅 중 limit 센서가 제대로 동작하는지 회사 GUI를 동시 실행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고객 장비 프로그램에서 문제가 발생 시 회사의 GUI를 통해 모니터링이 가능하므로 디버깅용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two port switching hub를 내장하여 최대 254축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RS485 통신 타입 제품인 Ezi-MOTIONLINK Plus R이 최대로 하여도 16축이 한계였던 것에 비교하면 Ezi-MOTIONLINK Plus-E는 통신 응답 시간이 10배 빠르기 때문에 연결 가능 축수가 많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AC 서보 드라이브, 예를 들어 미츠비시, 야스카와, 파나소닉, 산요, RS 등과 연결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Ezi-MOTIONLINK Plus-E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카탈로그, 매뉴얼, 도면 등 제품에 관련된 자료의 다운로드와 데모 영상, 그리고 웨비나 영상은 파스텍 홈페이지 www.fastech-motions.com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에서 파스텍을 검색하면 다양한 종류의 데모 영상과 웨비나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